자, 이번 시간에는 산행하면서 조금 알아두면 좋을 것들을 한번 제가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산 처음 탈 때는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지금도 뭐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 설명은 뭐 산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고수 이런 분들은 들으실 필요가 없고, 산에 대해서 진짜 처음이거나 초보인 분들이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처음에 제가 뭘 몰랐냐면 남향 북향을 몰랐어요. 이 도대체 산에서 남향이, 남향, 북향, 뭐 북서향을 가서 뒤지라고 하는데, 이거 뭐 주변에 버섯 이렇게 하는 분도 없고 혼자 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건데, 그래서 제가 그런 거 기-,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한번 제가 알고 있는 상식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놨는데, 요, 요 지금 분홍색이 이 도로의 도로. 그러니까 이제 산을 보면 산이, 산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어릴 때 보면 저는 산이 항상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면 이게 다 연결, 연결돼 있는데 여러 가지 산 특징이 있죠. 자, 그래서 보면 산이 이런 산이 아니라 도로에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동서로 뻗은 큰 저기 능선이 동서로 뻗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변으로 다 이렇게 능선들이 뻗어나가고. 자, 그래서 요, 요 능선을 주능선이라 그래요. 주능선. 동서로 뻗은 걸 주능선. 주능선은 또 이렇게 남북으로 뻗을 수도 있죠. 그죠? 백두대간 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남북으로 뻗은 주능선이 있고, 이렇게 동서로 뻗은 주능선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능선이 있으면 주능선 옆으로 이렇게 또 가지 같은 능선들이 나옵니다. 이거를 이제 우리 부능선, 또 가지능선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일단은 주능선은 동서로 뻗은 게 있고, 이렇게 동서로 뻗은 게 있고 남북으로 뻗은 게 있다. 자, 주변에 이런 식으로 가지 능선들이 나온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쪽이 이제 동이고 이쪽이 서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 능선을 보면, 자, 이 능선은 주능선을 봤을 때 남쪽에 있죠. 남쪽. 자, 그래서 요 능선을, 요, 요 능선은 남쪽에 있으면서, 자, 요 부능선에 양면이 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는 동서로 봅니다. 여기서 동쪽, 서쪽. 그래서 이쪽은 남향이면서 동쪽에 따라서 남동향, 여기는 남서향이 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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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능선에서, 부능선에서 자, 요 능선을 볼게요. 요 능선. 자, 이 능선을 보면 전체 주능선이 남북에서 북쪽에 있죠. 북쪽에 있으면서 이게 갈라졌죠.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동서가 되겠죠. 동서. 자, 요 능선 같은 경우에는 자, 요 주능선에서 우쪽에 있죠. 그래서 북쪽에 있죠. 북쪽. 자, 그래서 이쪽 능선에 여기는 동쪽이 되고 여기는 서쪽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북동향, 그죠? 동북향, 여기는 북서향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왜 알아야 되냐면, 자, 해가 이쪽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죠. 자, 그러다 보면 열두 시 정오쯤 되면 여기가 가장 뜨거운 시, 시점입니다. 시간이. 자, 제가 봐도 이 뜨거울 때 버섯들이 여기서 살기가 적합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면 조금 여기는 아침에는 이쪽에 해가 들겠죠. 이쪽에 아침에 이쪽. 자, 그래서 보통 버섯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이쪽 산상 같은 경우에도 요 일단 북쪽에 많이 있습니다. 북쪽에 좀 서늘하고 그늘이 들기 때문에 여기 남쪽 향은 뭐 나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 뜨겁다 보니까 버섯들이 일반적으로 별로 없어요. 그래서 뒤질 때는 여기를 뒤져야 됩니다. 여기를. 자, 그러면 자, 일단 향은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무를 좀 알아야죠. 나무를. 나무는 보통 이제 침엽수하고, 침엽수하고 활엽수가 있는데, 침엽수는 이제 보통 소나무 종류죠. 소나무, 뭐 잣나무, 이런 전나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활엽수가 이제 대표적인 게 떡갈나무, 그죠? 참나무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보통 버섯군으로 분류해 보면 송이버섯, 송이버섯, 또 우리가 말하는 솔버섯이라는 것도 있는데 솔버섯, 이런 것들은 특이하게 전부 다 침엽수림인 소나무에서만 납니다. 소나무에서만. 자, 그 다음에 활엽수, 활엽수의 대표적인 게 이제 아까 떡갈나무, 참나무라 그랬죠. 보통 여기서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뭐 능이버섯이니 밀버섯이니 가지버섯, 온갖 우리가 식용 가능한 잡버섯들은 거의 이 활엽수 쪽에서 납니다. 그래서 선택을 잘하고 들어가야 돼요. 송이가 보통 송이버섯이 구월, 구월 언제죠? 구월 한 이십일경 백로 전후로다가 이제 송이가 나오는데, 지금 시즌도 아닌데 가서 소나무 밭을 막 돌아다니면 이제 구월달 초쯤 되면 이제 잡버섯이 올라오는데, 참나무 밭에 가서 뒤져야 되는데 엉뚱하게 저 소나무 밭에 가서 뒤지면은 버섯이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그런 것, 침엽수림에 나는 버섯, 그 다음에 시기를 좀 알아야 돼요. 어느 시기에 또 버섯이 언제쯤 나오는가. 그죠? 시기를 알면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참나무냐 침엽수냐 요런 거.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또 하나 좀 알아야 될 거는 버섯이 같은 시기에 집중적으로 나는 게 아니라요. 팔월 이제 첫째 주부터 팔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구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버섯들이 그 나는 시기가 각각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알아놓으면 이제 아무래도 좀 더 이제 고수 수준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초보 때는 사실 혼자 가서 버섯 딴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에서 거기다 또 뭐 독버섯 같은 거 자신 없으면 또 뭐 건들지도 못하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산행할 때는 옆에 꼭 지인, 지인도 그 초짜끼리 가면 안 되죠. 초짜끼리 가가지고 <laughs> 이거 먹어도 되냐고 서로 그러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버섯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저희 고향 시골 친구가 중학교 때부터 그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송이버섯을 땄더라고요. 와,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엄청 부럽더라고요. 그게 다 자산인데. 그러니까 그 친구는 진짜 뭐 버섯이 어디 있는지까지, 응? 인간, 제가 처음에 따라다녔는데 인간 내비게이션이라 그랬어요. 내비게이션도 안 켰는데 한 여섯, 일곱 시간을 돌아다니는데 차 주차해놓은 데를 정확하게 찾아오더라고요. 깊은 데를 들어갔는데도. 지금도 저는 아직까지 거저 수준은 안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정보를 많이 알면 더 빨리 버섯을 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지식을 가지고 이번 시간에 이제 제가 하나 설명할 거는 능이버섯입니다. 능이버섯. 능이버섯 자생, 능이버섯이 보통 여기 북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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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서향에 보통 있습니다. 이 능선에 북동, 북서, 향은 그렇다는 거예요. 북동, 북서 쪽에서 일반적으로 나고, 그 다음에 활엽수, 소나무에는 없고요. 능이버섯, 일능이, 능이는 활엽수에서 납니다. 그리고 나는 시기도 대략, 대략 구월 이십일, 이제 이런 데는 십삼 일, 그죠? 저쪽 빨리 나는 쪽은 구월, 뭐 평균적으로 구월 십이일부터 나, 그 정도부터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대략 이제 왕성하게 나올 때는 이제 구월 이십일경 전후로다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런 지식을 기초로 해서 제가 현장에서 담아놓은 내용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능이버섯 자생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능이버섯은 기본적으로 참나무밭 쪽에 나고요. 소나무가 있고 이런 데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참나무밭도 무조건 있는 게 아니고, 뭐 이제 인터넷 보면 이론적으로 뭐 어디 어디 있다 그러는데, 그거 <laughs> 백날 공부해 가지고 잘 감이 안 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 배운 경험담을 얘기해 줄게요. 자, 다니다 보면 요런 나무 있죠, 산에. 이거 이름을 제가 또 까먹었는데, 자, 요 나무, 요 나무, 요 나무, 요거. 자, 요런 나무들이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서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뻥 뚫려 있어요. 이렇게 이런 나무들이 있으면서 이게 다닥다닥 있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공간이 바람이 확, 그러니까 다다, 다니다 보면 나무가 너무 많은 데는 안, 없고, 자, 이렇게 요 나무들이 있으면서, 자, 주변에 요 흙, 요 마사토, 마사토가 보여야 됩니다. 맨 그냥 흙에서는 또 없어요. 자, 요런데 요 마사토가 있으면서 요 이, 이끼끼인데, 자, 요, 요 나무, 아, 이름도 까먹어 자꾸. 요 나무가 있으면서 경사지가 조금 있어야 돼. 경사지가 이렇게. 그러면서 능선을 딱 봐서 그, 그 능선에서 내가 한번 능이를 발견을 해야 돼요. 그거를 발견을 못하면 그냥 계속 통과합니다. 통과. 그래서 만약에 뭐 칠 부쯤에서 능선을 옆으로 타다가 만약에 거기서 발견했다면 위아래로, 위아래로다가 훑어보면 그 능선에서 능이가 납니다. 특히 그리고 이제 향이 있는데, 저도 옛날에 북향, 남향, 동향 막 이러면은 이놈에게 도대체 감이 안 왔는데, 자, 대개 보면 햇빛이 드는 쪽이 남향이죠. 남향. 자, 산 능선이 가로로 돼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죠? 능선의 이쪽 밑에는 남쪽이 되죠. 그쪽에는 거의 드물어요. 그래서 주능선이 동서로 뻗어 있죠. 그죠? 쭉 있으면서 주능선이 동서로 있으면서, 자, 저쪽 북쪽, 북쪽 면에서 보면 북, 이제 북쪽을 보고 있죠. 반대 능선이 동서에서 북쪽에서 또 보면 또 저 부능선이 올라와요. 이렇게 가지능선, 부능선이 올라오면 양쪽, 동쪽, 서쪽. 그래서 북동, 북서 방향에 보통 능이가 자생하고, 그리고 요 나무가 있으면서 빵 뚫려 있어야 돼. 시원한 느낌이 나야 돼요. 자, 그러면서 마사토가 보이면서 약간 경사지 있는데, 자, 그런 데를 주로 공략을 하면 능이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경험을 통해서 찾아야 돼. 그래서 그 구강지를 한번 찾으면 거의 뭐 매년 가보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제가 이제 느낀 건데, 그 구강지라는 거는 나만 하는 게 아니에요. 흔히 이제 우리 저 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laughs> 내 밭이 아니에요. 그 밭은 공유지, 공유지분입니다. 공유지분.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그 공유지분에 가지고 있는 밭에 누가 먼저 그 타이밍에 능이가 나올 때 가서 걷어가느냐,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